여러분 안녕하세요. 알로성원입니다. 안녕. 오늘 주한도토리님과 함께 노아 도리공원 놀이터에서 같이 놀 건데 놀이의 이름은 무인도입니다. 저희가 만든 게임이고요. 이 땅에서는 삼 초 동안 서 있으면 안 되고 이, 이 장애물 위에서도 삼 초 동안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. 그리고 한 개의 장애물에서 오 초 이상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럼 시작하자! 주원도토리님 시작합시다. 시작! 오 초 이상 있으면 안 돼요.
입맛 금지.
오케이. 아래로도 내려가야 돼요, 여러분. 여러분, 여러분, 이거, 이거 어떡해요? 와! 아, 주원님 뭐 하는 거예요?
죄송해요.
괜찮으세요, 주원님? 아! 주원님 다시 갑시다. 음. 여러분 올라가서 봬요. 네, 여러분 저 다시 올라왔고요. 손이 너무 차갑네요. 빨리 갑시다.
지금 카메라 너무 흔들려서 어지러울 수도 있는데. 죄송해요.
오 분 안에, 오, 야, 여기 삼 초, 삼 초 안에 가야 돼. 이, 아, 삼 초 안에. 아! 볼륨을 낮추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
볼륨 진짜 낮춰야 돼요. 꼭 볼륨 낮추세요.
저 우리 또 내려갈 거예요.
미끄럼틀 타자.
그럴까? 아니야, 일단 내려가.
야, 무인도 탈출!
나 저쪽으로 갈게. 자, 무인도 탈출합니다. 자, 무인도 탈출! 얼른 올라가. 우리 또 무인도 시작이야.
서로 막 카메라 메고 난리 났네.